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토요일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아침을 잘 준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번 달 추천 도서가 P31이라는 이제 도서인데요. 하영록 이제 사업가지만 지금 목사도 함께 하시는 분인데요. 이번에 이제 작년에 W31이라는 책을 또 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어느 목사님이 스코틀랜드를 이제 여행하고 있는데 그 여관이 이제 기독교인이어서 목사님 오신 김에 우리 가정 예배를 드려달라 이제 이렇게 이제 부탁을 했는데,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그 여관에 있는 소녀에게 매일 나를 보여달라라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를 보여주십시오라고 기도하라고 했더니 며칠 있다가 그 여관을 방문했는데 그 여관 주인이 얘가 밤마다 운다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래서 목사님이 그러면 예수님을 보여달라라고 기도해라 라고 이제 가르쳐줬습니다. 그래서 몇 년 후에 가봤더니 그 소녀가 처음에 나를 보여달라고 기도했을 때는 죄밖에 보이지 않아서 늘 나의 그 악함 때문에 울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을 보여달라고 했더니 나의 죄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여주셔서 늘 기뻤고 또 감사했고 행복했다. 이제 그렇게 이제 간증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제 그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이제 우리 마음에는 늘 죄악이 가득합니다. 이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죠. 예수님 외에는 이 세상에 태어난 그 누구도 우리 속을 들여다봤을 때 우리가 우리 속을 모든 사람한테 공개했을 때 창피하지 않고 악하지 않은 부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악한 부분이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요. 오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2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죄를 이야기합니다. 21절부터 22절까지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 근데 이것이 실제로 음란이나 도둑이나 살인이나 간음이 행위를 뜻하는 게 아니고요. 악한 생각, 그러니까 음란한 생각, 도둑질하는 생각, 살인하는 생각, 미워하는 것, 간음하는 생각, 이 생각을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욕하는 것도 살인하는 것이고 음욕을 품는 것도 간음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생각 그 자체가 죄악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예수님이 처음에 설명했을 때는 못 알아들었어요. 그것을 깨달아야 된다. 우리 속에 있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비유로 말했을 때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또 비유로 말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그 음식을 먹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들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나오는 게 문제다라고 설명을 해줬는데도 제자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다시 설명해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두 번이나 오늘 본문에 두 번이나 깨달으라 라고 말합니다. 14절에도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또 18절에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라고 깨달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깨달아야죠. 우리 속에 있는 죄를 먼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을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죄가 없는데 무슨 내가 속죄받았다고 하느냐. 근데 죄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나의 악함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귀하고 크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깨닫는 거의 중요성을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음식 먹는 것, 이제 음식은 먹고 이제 배로 들어가서 또 배설하지만 사실은 그게 나쁜 것, 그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속에서 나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게 하는 것이다. 악한 생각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다. 우리 악한 생각이 우리의 마음도 더럽게 하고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악한 생각이 우리의 생각도 더럽게 하고요. 말도 더럽게 하고요. 행동도 더럽게 하고요. 우리 전체를 더럽게 하는데요. 근데 그것이 남들에게도 더럽게 하는 거죠. 결국은 그것을 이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인데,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에 음식을 이제 먹을 때 꼭 손을 씻었어야 합니다. 그 율법이었습니다. 손을 씻지 않고 절대로 먹지 않. 요즘도 손 안 씻고 먹죠.
물수건으로 이렇게 닦기도 하는데요. 사실 물수건 닦아도 다 씻어지지 않죠. 꼭 손을 씻어야 되는데 바리새인들 그 당시, 그러니까 BC 2000, 그러니까 곧 예수님 당시, 그러니까 뭐 벌써 지금부터 2000년 전인데 그 당시에 손을 씻는 것이 율법이었고요. 그 다음에 외출하고 나면 손을 씻을 때 어떻게 씻냐면 대야에다가 이렇게 손을 씻는 게 아니고요. 하인들이 물을 붓습니다. 우리가 가끔 영화에 보면 그렇게 나오고 하인들이 물을 부으면 이렇게 손을 씻습니다. 그 왜냐하면 대야 속에 넣어도 그 부정, 내가 손에 묻어있던 부정함이 다시 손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부어서 손을 씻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정결하게, 청결하게 했던 모습인데, 근데 그래서 그것을 이제 깨끗하게 하는, 손을 깨끗하게 하는 것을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는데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보다 씻지 않는 손을 먹는 것을 보고 책 잡는 것이 더 악하다. 씻지 않는 손, 그것이 선한 게 아니라 씻지 않는 손을 자기가 한다고 하고 남이 씻지 않는 것을 보고 책 잡는 것이, 그것이 훨씬 더 악한 행동이다. 너희들이 하는 것이 그것이 좋은 행동, 이제 깨끗한 정결한 행동이 아니라 오히려 그 마음속에 남을 헐뜯고 남에 대해서 책을 잡는 것이 더 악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마음속에는 악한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아니면 해결받을 수 없는데요. 우리가 먼저 내 속에 있는 죄를 보게 하고 그것을 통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내 속이 정화가 되어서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이 늘 악한 것이 아니라 늘 사랑과 또 남들을 또 베풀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찬송하는 것이 우리 속에 가득할 때 우리 마음속에도 그 은혜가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도 드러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속에 가득한 죄악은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해결받고요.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것을 먼저 감사와 찬송과 은혜로 가득 채울 때 우리에서 나오는, 입에서 나오는 것, 우리 손에서 나오는 것, 우리 머리에서 나오는 모든 생각과 모든 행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먼저 나의 속에 있는 악함을, 악한 생각과 악한 마음과 또 더러움을 먼저 보여주십시오. 하지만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속하기 위하여, 대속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그래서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셔서 우리 속에 있는 악함을 정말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정결함 받아서 감사하는 마음, 또 축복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가득하게 해달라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늘 남들의 어떤 부족한 남들의 것을 지적하기보다는 품을 수 있고 또 내 속에서도 그런 것을 책잡기보다는 아, 나도 저렇지, 나도 똑같지라는 마음으로 품어줌으로 우리 교회가 정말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 또 우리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 한마음이 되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속에는 이러한 12가지, 정말 12가지라는 것은 정말 많고 많은 그런 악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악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을 먼저 깨닫게 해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보지 못하고 남들의 작은 행동 하나 우리가 지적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 용서하시기 위하여, 깨끗게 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고 정결하게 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은혜가 충만하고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와 찬송이 가득한 우리의 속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나오는 모든 것들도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축복의 말과 또 남을 섬기는 그런 우리의 행동이 나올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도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점들이 다들 보일 겁니다. 하지만 나도 똑같이 부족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서로 품게 하여 주시고 또 축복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서로를 위하여 함께 사랑을 나눌 뿐만 아니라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되어서 기쁨이 가득한 공동체, 한마음이 되는 공동체가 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이 새벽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리의 그동안의 죄들 하나님 보여주옵소서. 일주일 동안 지었던 많은 죄들, 악한 생각들, 우리의 행동들 하나님 보여주셔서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용서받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정결한 마음으로, 정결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우리는 연약하여서 우리 속에 아직도 죄성이 있어서 우리 속에는 악한 생각과 악함의 모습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정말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다 씻어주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 그 크신 사랑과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의 감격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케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나오는 우리 입술에 나오는 말이 축복의 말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 나오는 그 손의 행동이 정말 남을 붙잡아주고 정말 세워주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부족한 점들도 있을 것이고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단점도 보일 것이지만 서로를 위하여 축복하게 하여 주시고 채워줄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그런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며 또 기쁨이 넘치는 교회 되게 할 뿐만 아니라 한마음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정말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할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늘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충만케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늘 하나님의 은혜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쁨과 정말 그 초대교회 그 사랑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